여러분 반갑습니다. 양평의 많은 매물들을 소개하는 전원뉴스부동산 인사드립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 쪽에 위치한 터가 좀 큽니다. 이게 344평의 주택은 좌측에 이제 요 주택이 있는데 이게 20평짜리입니다. 진입 도로는 이쪽 좌측을 통해서 이제 본 주택에서 나오면은 우측에 이렇게 도로가 되어 있고요. 이쪽 도로로 해서 바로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좌측에 마련되어 있습니다. 먼저 주변을 보시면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. 주변의 모든 뭐 뒤쪽이나 옆쪽이나 앞쪽도 마찬가지고 산으로 동그랗게 둘러싸여 있는 그런 아방궁에 자리하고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본 주택은 넓은 조망권을 가지고 있고요. 이쪽 바닥은 지금 현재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편하게 쓰시려고 이렇게 이제 바닥을 해 놓으신 분도 계시고, 아니면 잔디 정원이나 또는 뭐 내가 원하는 대로 또 꾸며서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, 아무래도 손이 안 가게 이렇게 해 놓으시는 것도 전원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이해하실 수도 있습니다. 좌측에는 컨테이너가 하나 있고요. 본 주택의 또 뒤쪽으로 이제 텃밭이 있습니다. 이렇게 제가 이쪽 주택과 데크 사이에 저쪽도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 텐데, 이쪽 텃밭으로 해가지고 뒤쪽도 본 토지, 본 주택의 토지 소유주의 토지입니다. 뒤쪽은 이쪽 계단을 통해서 올라갈 수 있는, 이쪽 계단을 통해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고요. 이쪽으로 올라와서 보시면은 현재는 완평지인데 아무것도 없습니다. 바라보이는 것처럼 그냥 원시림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잡풀만 제거하면 평평합니다. 이쪽이 이쪽까지 해가지고 잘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해서 내려가면 본 주택 이쪽 옆쪽으로 해서 뒤에 이제 텃밭을 쓰셨고, 뒤쪽에 이 공간으로 해서 이제 야외 수전을 좀 당겨서 쓰신 흔적들이 있네요. 주택의 앞쪽은 이제 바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, 마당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데크 쪽을 통해서 좌측 들어가는 주택의 입구 바라보이는 것처럼 이제 뭐 햇빛은 쫙 저쪽부터 해서 파노라마 같이 산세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주택을 실내 먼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내 들어오면은 좌측에는 이제 신발장, 그리고 이제 쓸 수 있는 공간들이 좀 있고요.
현관에서 이제 들어가 가지고 이쪽에 화목난로가 설치되어 있고요. 화목난로 있는 데서 좌측편이 이쪽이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상단 하단 식기류들을 넣고 쓸 수 있는 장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우측편의 작은 방, 이 방이 작은 방이고요. 정면에 바라보는 이쪽은 이제 통창이 되어 있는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이 거실에서 이제 바라볼 수 있는 뷰가 나오네요. 이제 이쪽 큰 방에 큰 창이 되어 있고, 또 좌측에는 이제 조그마한 농이 하나 되어 있습니다. 주택의 우측, 이쪽은 이제 욕실. 욕실은 넓습니다. 욕실은 성인 남녀들이 쓰시기에 충분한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. 본 주택의 실내 내부 이쪽과 그리고 좌측 또 우측 방이 하나씩 있고요. 방 사이로 거실 또 되어 있고요. 이쪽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 한 가구 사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나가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현관을 나오면은 이 데크를 통해서 마당이 나옵니다. 아까는 주차할 수 있는 부분에서 이제 마당이고요. 이쪽 주택의 이제 이쪽 편이 텃밭은 뒤쪽을 쓰고 계셨고, 이쪽은 따로 뭔가를 하려다가 이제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놔둔 흔적이 보입니다. 사실 요 주택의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쪽 바라보시면은 과수원처럼 또는 잘 꾸며진 그 정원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저 이쪽 건너서 저쪽에 개울이 하나 있고, 그 건너편으로도 바라보이는 것처럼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나지막한 산과 산 사이에 겹겹이 보이는 이 운치 있는 모습과 또 뒤쪽으로 해서 바라볼 수 있는 저 낮은 산, 저쪽으로 해서 등산로 삼아서 건강해지고 싶으신 분들, 또는 내가 이제 힐링하고 전원 생활을 하고 싶은 분, 특히나 이쪽에 이제 전이 좀 많기 때문에 이쪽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농사를 좀 지으면서 행복하게 좀 살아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요. 본 매물은 바로 요 앞에가 산의 정상이기에 산을 끼고 사실 분들이나 아니면 산 받침이 좋아서 산 쪽에 이렇게 주택을 갖고 싶은 분들 이 매물은 넓은 조망권으로 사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가성비죠. 여러분들께 2억대 주택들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시지만 이만한 평수에 요만큼 그림이 나오고 또 쓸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여러분, 본 매물 관심 있게 보신 분들 가성비, 최고의 가성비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전원뉴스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매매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